안녕하세요. 김지홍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죠. 오늘 보여드릴 것은 저의 출석부 일대기입니다. 저는 처음 누구였지? 광민지 선생님께 친구들과 같이 부탁을 받아가지고 출석부 시스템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이거 보시면은 form response 원 해가지고 처음에 이제 구글 폼 아시죠? 구글 폼. 구글 폼 현, 구글 폼에서 이제 응답 받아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응답 실시간으로 받아가지고 이제 학번, 결석 사유 이런 거 받고 이제 해당 출석부를 자동으로 앱 스크립트에서 복사해가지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런 그 출석부들을 복사해가지고 이제 자동으로 출석부를 생성해가지고 출석 여부를 확인해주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삼 학년 야자, 야간 자율학습에 직접 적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 학년은 간단하게 했고 이 학년에서 이제 출석부 시스템을 또 만들게 되었는데요. 이 학년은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한 명이 대리, 대리 출석해주는 거, 그거를 막기 위해서 클래스룸을 연동하기로 했습니다. 구글 폼 대신에. 어, 그래서 이거는 이 학년 출석인데 이거 연습 시트라 해가지고 제가 직접 그냥 연습용으로 시트 하나 만든 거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학번하고 이메일 있고, 어, 이제 이건 이제 지울게요. 제가 보여드려야 되니까. 지금 학생 명부만 있고 아무것도 없죠? 그렇게 되고 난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클래스룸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자주 사용하시는 거 있죠. 이것을 제가 공동 계정 하나 만들어 놔가지고 제가 교사거든요. 코딩 교실이라고 하나 만들었고, 이거 보시면 교사 공동 제 프로젝트 인원들과 같이 하는 공동 계정이고요. 그다음에 학생으로 이제 제 원래 그 자주 사용하는 구글 계정, 그리고 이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이거를 출석 체크를 자동으로 생성, 과제를 생성을 하고요. 이거 제가 생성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이거 앱 스크립트에서 직접 이제 매일매일 자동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뭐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거 트리거라고 해가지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시간 기반 해가지고 매일매일 음, create daily attendance에서 매일매일 이제 자정에서 오전 한 시 사이에서 이제 매일매일 과제를 생성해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과제를 생성을 하고요. 과제 확인해 보시면은 제가 선생님 계정이라서 이게 이렇게 뜨는데 세 명이 제출했습니다. 여기서 곽도현이라는 친구, 김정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친구가 곽도현이라는 친구, 그 다음에 이게 제 계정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세 명 제출한 것 중에 출석부, 학생 명부에 있는 게 두 명이죠. 그래서 이거를 직접 여기서 시행을 하면요. 이 출석 관리에서 클래스룸 출석 확인 및 기록 하면은 스크립트 실행 중 해서 그러다가 완료 하면서 이게 딱 하고 생겨요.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에서 출석 여부가 확인이 되고 출석 시간 또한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요거의 실행 로그를 보시면은 학생 명부 읽기를 시작합니다. 학생 명부는 이거 시트 기존이 기본 출석부가 되는 시트고요. 명부 읽기를 시작하고 난 다음에 이제 두 명의 학생 정보를 불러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출석 과제 찾기를 시작하고요. 과제 출석, 그러니까 팔월 십일일 날 제가 자동으로 이제 생성이 된다는 그 출석 과제 있죠. 클래스룸에서 생성되는 과제. 그거를 이제 찾아, 이제 스스로 찾고요. 성공을 했다면은 제출 현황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세 개의 제출을 발견했다는데 제출자의 정보를 취합합니다. 여기서 학생 명부에 없는 이메일이 제출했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 친구는 이제 학생 명부에 없는 친구인데 제출했네요. 건너뛰고 그 다음에 이제 처리 대상인 이제 이 두 친구가 제출했고 이 시간까지 기록을 하겠습니다. 이제 취합된 정보로 출석부 시트 기록을 시작하고 이제 생성하고 기록을 완료하는 것까지 이제 결과랑 똑같이 이제 로그가 진행이 됐습니다. 보시면은 이거 시-, 시트도 아까 보셨다시피 이거 복사해가지고 그대로 이제 스스로 여기 시스템 상에서 그 생성을 한 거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잘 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미완성본이고요. 근데 이제 건물로 치자면은 뼈대 정도는 다 만든 것 같습니다. 음, 끝.